극락이라는 세계를 이 48원이 이루어지면서 극락세계가 이루어지고 아미타 부처님이 이제 부처님이 되신 거예요. 그 원이 한 가지라도 이루어지지 않으면 나는 부처가 되지 않겠다. 그렇게 원을 했기 때문에 이 48원이 이루어지면서 아미타 부처님도 계시게 됐고 극락이란 세계도 있게 됐고 무량수경, 관무량수경, 불설아미타경 우리도 있게 된 거예요. 우리도 염불하게. 그러니까는 이 48원이 근본이에요. 극락세계가 이루어진 근본. 아미타 부처님이 이렇게 성불하게 된 부처님이 되게 된 근거. 또 우리도 이렇게 우리가 있는 경, 무량수경이나 관무량수경이나 불설아미타경이 탄생하게 된 근원이 되는. 그리고 우리가 이 석탄사에서 같이 앉아서 염불하게 된 근원이 이루어지게 된 거예요. 이 48원으로 인해서. 이 48원 중에서도 18대원은 이 48원 중에 왕이에요. 심령 왕생. 우리가 염불로 인해서 왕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오늘은 16대원, 16차 이제 16 거기 펴보세요. 거기를 오늘은 이제 16차 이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 부분을 우리가 한 번 더 읽을 것이 읽는 것이 중요할 것 같아요. 우리는 잠깐만요. 제가 김호성 교수님한테 직접 이앞전 달에 오셨어요. 오셔가지고 이 이야기를 해주시는데 본인은 이거를 시로 썼대요. 그 시조로 이렇게 썼는데 우리가 읽을 때는 시조로 이렇게 생각을 안 하시고 그냥 생각을 한다고 그러면서 가르쳐 준 것이 극락이라 그곳에는 거기까지가 끊어지는 자리더라고요. 극락이라 그곳에는.
그러면 저기 숨표를 그쪽보다 해지하면 되지 않을까요? 극락이라 거기다 넣지 말고.
아니, 그게로 그거는 이제 좀 잘못해봤은 게 그냥 넘어가고 이제 내가 그거를 가르쳐 주는 거예요.
예.
극락이라 그곳에는 그래야 말이 좀 매끄럽게 나가더라고 내가 보니까. 예. 그러니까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끝까지 읽어보세요. 우리님 사시는 나라 극락이라 그곳에는 악인들은 없으리니 그저 이름뿐일지라. 아미타 그 이름을 안 부를 수 없어라. 나무아미타불. 이게 한문에서는 이게 16대원은 계획 선명원이에요. 이게 착한 모든 것이 착함밖에 없어요. 악이라는 게 없어요. 극락이라는 선명, 착한 이름밖에 없어요. 그래 우리 여기 우리가 정토 삼부경에서 읽다 보면 이런 부분이 나와요. 무량수경에서 학원 쪽에서 나오는 것 같은데 극락세계에는 자체가 다 이렇게 악을 지은 조건이 이루어지질 않는 착한 일만 다 할 수 있게 착한 사람들만 모여서 사는 곳이 돼요. 관세음보살님이 친구가 된다니까. 관세음보살님 친구가 될 때는 악인이 관세음보살과 친구가 되겠어요. 그죠? 모든 성현들이 내 친구가 될 정도면 나도 그 계열에 이렇게 합류가 되는 거예요. 그 극락이라는 건 나쁜 이름이라는 나쁜 그런 죄를 짓는 곳이 아니에요. 근데 이 세상 사람들이 하루라도 계율을 지킨다든가, 계행이라는 게 살생 안 하고 도둑질 안 하고 사음하지 않고 거짓말하지 않고 술 마시지 않고 욕심 부리지 않고 성질 부리지 않고 무명 행하지 않는 그런 것이잖아요. 그죠? 계라는 것이. 그래, 우리가 여기 이 세상에서 하루 동안 착한 일을 하잖아요. 하루 계행을 지키고 착한 일을 하면 극락세계에 100년 동안 닦은 거와 같다. 그런 부분이 나와요. 그러면 극락세계에 100년을 닦은 거하고 이 세상에 하루 닦은 것이 어찌 같을 수가 있을까? 이제 부처님께 이제 여쭤요. 그러니까는 부처님께서 그러는 거예요. 극락세계는 닦을 바 없이 닦아지지만 이 세상에는 오탁 악세기 때문에 닦기가 그렇게 어렵고 닦을 마음 일으키기가 그렇게 어려운데 그 어려운 가운데 닦으려고 하는 그 마음, 계행을 지키고 염불하고 경을 읽으려고 하는 그 착한 마음이 극락세계에 100년 닦은 거와 극락세계 하루는 일겁이에요, 일겁. 그렇게 시간이 아주 긴 시간, 우리 인간의 세계는 24시간이잖아, 하루가. 도리천의 하루는 100년이 하루라고 그랬잖아요. 우리 여기 100년이 그 세계의 도리천상의 하루래요. 근데 극락세계 일겁이 일겁. 하루가. 근데 100년을 닦은 공덕하고 같다 하니 우리가 지금 한 달에 한 번 모임을 이렇게 하지만 그래도 거기서 2시간밖에 안 하는 것이지만 굉장히 2시간이 소중한 시간이에요. 예. 그리고 이제 경봉스님이라는 그 저기 뭐냐 울산 통도사 그 극락암에서 이렇게 계시면서 이렇게 차를 잡수고 그렇고 내려오시다가 이런 말씀 하셨대요. 제가 요새 그 스님 법문을 자꾸 듣고 있는데 그 스님 법문에서 이 이야기가 나와서 제가 경봉 스님 일기 책이 있어서 그 책을 한번 펼쳐봤더니 제가 요즘 유튜브에 아니 거기에 자꾸 올리는 그 스님 이름이 잊어먹었네. <laughs> 네.
맞아.
전 이렇게 승가대학교 총장 스님 생각 안 나죠?
네.
네, 내가 올린 거 한 번씩 들어보세요. 네, 거기에서 이제 그 스님 말씀이 경봉 스님이 이런 일기를 쓰셨다고 하면서 이제 이렇게 쭉쭉 무정한 나의 주인공아, 지금에야 만났으니 어이 그리 늦었노. 이제 그렇게 시구를 이렇게, 예, 쭈쭈 하면서 무정한 나의 주인공아, 이제 깨달음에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나의 주인공에게, 나의 주인공하고 이렇게 문답을 하는 거예요. 자기가 자기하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무정한 나의 주인공아, 지금에야 만났으니 어이 그리 늦었노. 왜 이제 늦게서 나타났냐? 그러니까 주인공이 답하기를, 그것도 자기 내면에 불성짜리가 말을 한 거예요. 하하 우습다. 내가 그대의 집에 속에 있었건만 내 눈이, 당신의 눈이 박지 못해 이렇게 늦었을 뿐이네. 그렇게 이제 이게 우리 불성짜리 아미타불 근원 무량한 수명을 사는 우리 근원짜리는 불생불멸의 자리이기 때문에 무량한 수명의 아미타 부처님과 아미타 부처님의 무량한 광명, 무량한 수명과 내 자성의 무량한 광명, 무량한 수명과 일체 조금도 차별이 없어요. 차별이 없는데 내가 나를 모를 뿐이에요. 예, 그래서 우리 아미타 기도하신 분은 이것 정도는 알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나는 아미타 부처님을, 예, 이렇게 제자이고 아미타 부처님의 자손이다 이거예요. 나는 그러면은 비록 아직은 업이 있는 중생이지만 무량한 수명에, 예, 죽지 않는 수명에 내 주인공이 있다는 것을 그 자부심을 갖고 염불 하시면 돼요. 두려운 일이 하나도 없어요. 두려운 일이 어디가 있겠어요. 무량한 수명인데. 예? 이북에서 핵이 터져도 안 죽어요. <laughs> 예. 그거 갖고, 그리고 또 이렇게, 우리가 아까 참에 제가 이제 이 앞전에 세 번 읽었는데, 그 무량광불, 무량수불, 무변광불, 그 광불이라는 이 아미타 부처님의 뜻, 그 부분을 우리가 읽었죠. 그 광명도 우리 자성의 광명이 무량해요.
그래, 그 광명의 불타 아미타불, 무량광불, 무변광불, 무예광, 무대광불, 연만광불, 청정광불, 수미광불, 청정광불, 하여튼간에 초일월광불, 막 이 부처님의 광명을 그냥 온 광명, 시방세계 부처님 중에는 광명 중에 아미타 부처님 광명을 따라올 수 없을 만큼 광명의 표현을 다 갖다 넣어놨어요.
환희
그게 반야 지혜의 그 뜻을 광명으로 표현한 거예요. 그래, 반야 지혜가 부처님께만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도 부처님처럼 이렇게 무량한 광명이 있어요. 무량한 수명도 있고, 그거를 빨리 있다는 걸 알면은 찾기 쉽잖아요. 또 이제 찾아가기 쉽죠. 그러니까 열심히 하도록 하게요. 예. 예, 저는 이제 드릴 말씀은 다 드렸고 또 누구 하실 말씀 있으면 하세요. 예. 혜련가사님, 이번 달에 기도 어떻게 잘 하셨어요?
예, 그저 상해하면서 하던 것을 고창 선운사에서 7월달, 8월달 했는데요.
네. 네. 네.
잘 했습니다. 여법하게 했습니다.
네.
예.
다음 달에도 한대요?
다음 달도 하는데 다음 달은 저쪽에 저 해정 큰 스님이 대만서 오셔갖고 경기도 봉인사에서 하고 또 여기서는 이제 선운사 온 게 양갈래가 해갖고 지금 고민되고 있습니다.
네. 네.
<laughs> 근데
다음 달에는 그 기도에 참석하실 수 있는 분들은 같이 다 참석해서 같이 날 새서 하면은 또 이 2시간은 가당치도 않게 엄청 좋아요. 예.
한번 참석 안 하신 분은 꼭 한번 참석해 보세요.
예, 같이.
예. 그저 넷째 주 토요일 날 선운사에 5시까지 가면 됩니다. 공양 시간이 5시까지가. 그 이튿날 그 공양하고 6시부터 합니다.
시작은 언제부터죠? 만약에
저녁 6시부터.
6시부터? 예.
접수해야 돼요. 그래서
예.
그 접수하고 되는데 접수 안 하고 가도 됩니다.
예.
인원이 그 자리가 없기 때문에.
공양 때문에 접수해야 돼. 숫자를 세야 돼.
아, 그 한 10명 이내는 상관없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아, 그 이튿날 새벽 5시에 끝납니다.
예.
예. 아침에 공양하고 나오면 됩니다.
저는 교육원에 교육이 있어가지고 못 가버렸어요, 이번 달에는.
예.
예.
근데 스님 제가 저 금방 느낀 것을 한 말씀 하겠는데요.
네네네.
스님 이것도 좋지만 이걸 읽고 나서 이제 스님께서 법문하신 것이 너무 그냥 가슴에 와 닿거든.
네.
염불하는 불자들한테. 하고 어떻게 유튜브가 요즘 대세거든요. <laughs> 갖고 좀 그 법문한 것을 유튜브에 해갖고 올리시면은 최소한 저 몇백 명 그 또 지나가면 몇천 명 이제 또 이제 많이 보면 뭐 몇만도 보거든요.
예. 예.
<laughs> 아, 그 나 유튜브를 한번 좀 고려해서 뭐 그런 생각이 드네요, 보니까요.
예.
예.
젊은 친구들이 있어가지고.
아, 요즘 유튜브가 뭐 60대, 10대까지 대세입니다.
네, 대세거든요. 네.
네.
유튜브 하기 싫어. 들어가면 바로 올리면 바로 올라가. 이거
야, 그거는 그냥 일단은 접어두고, 예, 우리 그냥 이렇게, 예, 즐기고 기도하고 그렇게 하게요.
찍어야 되니까. 찍어야 되니까. 카메라 설치하고.
예, 아유.
네.
우리도 지난 24일 날은 저기 논산 연무대에서 전국적인 포교사 이렇게 8관 재개를 해가 철야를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저희 집사람하고 저하고 광주 전남 지역단 그 금강경 독송을 했어요. 부분적으로 해가지고 <laughs> 은상 받았습니다. <laughs> 우리가.
아이고.
아, 자.
아, 네.
<laughs>
아니, 목소리 엄청 좋으시구만.
그래 이제 여기서 목탁 치고 제가 이제 독송하고 이제 바라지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 이제 금강경 이걸 전체 독송 있고 단별 독송 있고 그러거든요.
아, 네.
그것을 이렇게 심사해서 그랬는데 그 참 환희심 나더라고요. 그 대중들 앞에서 이렇게 여란히 잠이 오고 다 피곤하죠. 그래도 <laughs> 그렇게 저 80이 고령이 되신 분도 또 자세 흐트리지 않고 앉아서 이렇게 하니까 참 여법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잘 다녀왔습니다. 그걸 내가 참석 못하고 거기는 선운사는 그래서 참석 못했습니다.
예.
네.
우리 전북팀은 실수를 한번 해서 상을 못 받았어요.
아, 아시나?
아,
우리 저기 장려상 받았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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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전북팀은, 아, 전남팀, 전북팀 막 다 따로따로 하는 거예요?
그분도 내가 그분 만났어요. 그분 내가 일로 오시라고
아,
13팀 있어요.
한번 했어.
아.
저 익산에 사신 분.
네네.
예,
아, 부단장님,
부단장?
예, 예.
수부단장님.
예, 그 내가 그 오시라 그랬어. 여기 내가 석탄사 첫 주에 가니까 그렇게 한번 온다 그랬는데.
당신들이 금상 받았어?
작년?
<laughs>
장려상? 박수 쳐줄게요.
예,
아니, 우리 절에 포교사님이 이렇게 많아요.
아,
예, 부부 포교사님, 부부 포교사님, 여기 포교사님.
예, 음, 음, 예,
참나. 엄청나게. 예. 제가 여기 석탄사는 극락으로 가는, 예? 이렇게 극락을 통과하는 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여기가 참 진짜 이렇게 아미타 부처님도 오셨다 이렇게 가신 곳이고, 예. 정말, 예. 저는 이렇게 처음 왔을 때 하여튼간에 무슨 인연인지 이 터가 되게 포근한 느낌이 들고 너무 낯설지 않는 느낌이 있잖아요. 오랫동안 너무 익숙한 것 같은, 아니, 얼마나 내가 여기로 오고 싶었는가 너무 기쁜 그런 거 있잖아요.
음,
근데 이렇게 부처님은 저를 보러 오셨다 가셨는데 저는 제 눈으로 부처님 못 봤어요. <laughs> 못 봤는데 꿈에 배가 이렇게 밀려왔어요. 배가 왔는데 그 배에 이렇게 타니까 사람들이 별로 없더라고요.
음,
사람들이 별로 없는 게 아니라 우리 은사스님만 타고 계시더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두 번째 탔는데 한참 기다리니까 멀리서 이렇게 어떤 사람들이 옛날 옷을 입은 분, 그런 분도 이렇게 배를 타러 이렇게 오시고 그러더라고요. 그래갖고 한참 있으니까 이렇게 한 분 오시고 이렇게 좀 있으니까 또 이렇게 몇 분 이렇게 오시고 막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꿈을 깼어요. 그래가지고 아, 여기서 염불을 하다 보면은 그 2층 배인데 굉장히 커요, 배가. 근데 그 배에 예, 그 배에 다 왕생극락 생사 해탈 시켜서 왕생극락 할 수 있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가서 해갖고 이 염불을 빨리 이렇게 펼쳐야 되는데 이렇게 빨리 못 펼치고 이제 이렇게 염불은 계속 우리 은사스님이랑 지금 한 30년 여기 터에서 해갖고 왔어요.
반야용선 말씀.
그랬는데 자, 그 전에는 신도들도 많고 염불한 사람들을 염불 하면은 그 정난순 보살님은 피리 소리가 그렇게 들렸대요. 막 염불을 하다 보면은 막 피리 소리가 나고 서울에서 온 의연보살님이라고 한 분은 이렇게 눈을 떴는데 사람들이 다 연꽃을 타고 앉아있더래요. 막 그런 것도 보고 막 그때는 막 환희심이 나갖고 바깥에까지 막 사람들이 가득하고 막 그런 때가 있었어요.
음,
그러다가 이제 좀 그렇고 딱 좀 이제 또 이렇게 좀 줄어들었다가 그러니까 꿈에서처럼 이렇게 한참 기다린 게 왔다가 또 한참 기다린 게 왔다가 그런 식으로 그런 것 같아요. 근데 그 배에 분명히 타긴 탈 것 같아요. 그 2층 배에 다 태워가지고 왕생극락 할 수 있을 것 같은 이렇게 확신은 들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극락세에 가는 이렇게 첫 이렇게 그곳이다 그런 생각을 해요. 예, 부처님 서쪽에서 오시기도 좋으시고 우리도 가기 좋으시고 좋고 예. 저는 그냥 그 꿈은 꿈이지만서도 그런 생각은 하고 있어요. 늘. 예. 근데
언제 꾸었었습니까?
오래돼서 요새의 꿈이 아니라 거의 한 25년 된 꿈이에요.
아,
예.
예.
여기 와서 기도하고 얼마 안 돼서 꿈일 거예요. 예.
자, 그때는 막 여기까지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예.
마당이까요.
그때는 막 하늘에서 막 피리 소리가 난다, 막 연꽃 향기가 난다, 막 사람들이 연꽃에 막 앉아있더래.
예,
눈을 뜬 게로 그냥. 그 보살님도 열심히 몸은 아파서 지금 못 오시는데 서울에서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근데 사람들이 전부 다 아무리 눈을 이렇게 씻고 다시 봐도 연꽃을 다 타고 염불을 하고 있더래요.
좋은 현상이네.
예. 그때 의연보살님 그러셨어.
좋은,
정남순 보살님은 그렇게 하늘에서 막 이렇게 허공에서 계속 막 염불하는데 피리 소리 막 그런 악기 소리가 막 나더래요.
예, 그런 양반들 좋게 안 아프고 씩씩하고 때 댕겨야 돼.
몸은 무상한 거라 아픔이 오는 것은 그거는 자연적인 도리, 자연적인 그런 진리나 같아요. 우리 몸은. 예.
맞습니다.
예. 이게 아픔에 끄달려서 가느냐, 나는 몸은 이렇게 아, 무상으로 가고 있구나 하고 염불 더 잘 챙기느냐, 그게 중요한 것이 반야 지혜예요. 예. <laughs> 보살님이랑 거사님이랑 아이고 그 먼 데서 와주셔서 감사하네. 예.
저도 이거 포근해요. 와서 처음에.
아, 네.
예, 저도 그래서 참 좋다 이렇게 느낌이 좋았거든요.
아, 네.
예, 처음에 왔을 때 예, 이런 높은 데 이런 도량이 있어서 참 너무 좋다.
예, 예,
그래가지고 이렇게 또 교사님이 인연을 지어줘가지고 예, 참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예. 예.
<laughs>
이제 밑에 가셔서 또, 예.